세종대왕과 함께하는 한글 깨치기. 에헴, 에헴. 반가워요, 여러분. 깨종대왕과 함께하는 한글 공부는 재미있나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봅시다. 오늘은 카드를 보면서 소리를 듣고 따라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깨종대왕이 들고 있는 카드를 보면서 따라해 볼까요? 나, 너, 마, 머, 사, 서, 가, 거, 파, 허. 잘했어요. 이번엔 다른 카드를 보면서 따라해 볼까요? 모, 무, 뽀, 뿌, 꼬, 꾸, 소, 수, 초, 추. 좋아요. 마지막으로 다른 카드를 보면서 따라해 볼까요? 이번엔 글자가 3개예요. 잘 따라해 보세요. 흐, 히, 해, 스, 시, 세, 브, 비, 배, 드, 디, 대, 그, 기, 개, 좋아요. 여러분이 소리를 듣고 따라하는데 나랑 규칙을 하나 정해볼게요. 내 손바닥이 나를 가리키고 있을 때는 내가 말을 하고, 내 손바닥이 여러분을 가리키고 있을 때는 여러분이 말을 해볼게요. 할 수 있겠죠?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아, 어, 오, 우. 잘했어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아, 어, 오, 우. 잘했어요. 방금 이야기한 규칙대로 카드를 보면서 연습을 해볼 거예요. 자, 시작해 볼까요? 차, 처, 라, 러, 바, 버, 아, 어, 다, 더.
까, 꺼, 따, 떠, 싸, 써.
다음 카드를 보면서 연습을 해볼까요? 보, 부, 오, 우, 소, 수, 도, 두, 호, 후.
로, 루, 토, 투, 조, 주, 노, 누, 초, 추, 또, 뚜.
이번엔 세 글자 카드를 보면서 연습을 해볼까요? 쯔, 찌, 째, 뜨, 띠, 떼, 으, 이, 에, 즈, 지, 제, 트, 티, 테.
느, 니, 네. 흐, 히, 해.
자, 오늘 나와 함께한 한글 공부는 어땠나요? 다음 시간에는 더 즐겁게 공부해 보아요. 안녕!